나무를 캐는 우리 잼민이 이제 광질을 시작하는데,
아, 크리에이티브로 바꿔서 필요한 거 꺼내야지. 철곡이랑 횃불. 요즘 누가 나무곡괭이 쓰냐? 와이티샌즈.
생존이지만 크리에이티브를 자유자재로 사용하는 우리의 잼민. 그렇게 잼민이는 다이아를 캐러 가는데,
히히, 다이아송 틀어야지.
하지만 잼민이는 간과한 게 있는데,
다이아가 왜 안 나오지? 아이고, 난 나무곡괭이를 버렸잖아. 괜찮아, 난 최강이니까.
다이아 광석을 꺼내는 잼민씨.
나무 곡괭이는 나를 막을 수 없다. 나는 간다, 잼민이리.
그렇게 잼민이는 올라가는데,
으악, 용암이잖아.
그렇게 모든 템을 잃고 마는데,
흑흥 모래모래 자갈자갈.
슬퍼하기도 전에 몬스터한테 공격받는 잼민씨.
스켈레톤짱이 나를 공격하고 있다는? 평화로움으로 바꿔야지. 야래야래, 나 정말 천재잖아.
정말이지 놀라운 우리의 잼민이다. 다음 영상에 계속.